여러분 안녕하세요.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. 제가 예전에 이엑스투엠이라는 충전기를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. 그죠? 이번에는 그 상위 버전으로 가지고 왔어요. 일명 무코 더블루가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무코 더블루가 저번에 두 개였다면 이번엔 네 개예요. 일타 사피 요거 호루스벤누 EX4 LCD 일팔육오공 만능충전기라는 제품입니다. 자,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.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. 보면 간단한 설명서와 제품 그리고 케이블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자, 이엑스투엠은 없던 거 LCD 화면이 있고요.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의 원통형 배터리를 다 수납해서 충전이 가능한 제품입니다. 그리고 사이즈는 일팔육오공부터 작게는 에이에이에이까지 충전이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여기 상단에 부분은 마이크로 오 핀 단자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연결해서 전원을 연결해서 충전을 하시는데, 일단 충전 방식은 노트북 유에스비 포트, 그리고 뭐 보조 배터리, 스마트폰 충전기, 자동차 시거잭 뭐 다양하게 충전할 수가 있으니까 충전에 제약을 받거나 그러진 않아요. 일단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전원을 연결해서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케이블을 있고 라이트닝 오 암페어 충전 어댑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연결을 하고 오 핀 단자에 꼽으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옵니다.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는데 이제 이게 이제 슬롯이 다 비어있기 때문에 빈 슬롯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고요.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배터리를 네 개를 수납했을 경우 육안으로 식별이 다 가능하십니다. 지금 배터리 상태가 어떻고 전압이 어떤 거고 그 다음에 충전 상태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다 보여주고, 아, 슬롯당 하나씩 이게 LCD 화면에 표시가 되기 때문에 육안으로 확인하시기 편해요. 솔직히 뭐 기본적인 충전기 같은 경우, LCD 화면이 없는 충전기 같은 경우는 아, 빨간불이면 충전되고 파란불은 이제 충전이 끝난 거 이렇게 표시가 된다 치지만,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까지 충전이 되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서 훨씬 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제품이고요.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극성을 거꾸로 넣었을 때는 이렇게 에러라는 문구가 뜹니다. 아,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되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죠. 그리고 요즘 거의 보면 strobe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배터리가 네 개에서 여섯 개 사이로 들어가니까 두 개짜리로 턱없이 불편, 부족할 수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한 번에 네 개씩 충전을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충전 퍼센테이지도 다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. 일단 시인성이 좋아서 이게 제일 큰 장점이에요. 이렇게 시인성이 좋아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특히 뭐 애로사항이 거의 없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일타 사피 무코 더블 호루스벤누 EX4 LCD 일팔육오, 일팔육오공 만능 충전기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